세로 방향으로 돌리고 가로 방향으로 돌리고. 43인치 대형 화면의 삼탠바이미 더함 화이트 에디션 등장. 안드로이드 14 기반 구글 TV 5.0 탑재, quantum dot QLED 패널로 생생한 화면을 구현하고 심플한 리얼 화이트 색상의 bezel-less 디자인 설계로 인테리어 가전으로 추천드리며 nit로 주사율 120Hz, 응답 속도 5ms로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표현하며 화면은 부드럽고 끊김없이 반응은 빠르게, 더 선명하고 사실적인 화질, 극장 같은 입체 음향까지 별도 사운드바 없이도 또렷하고 풍성한 음향을 구현하며 OTT full 호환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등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 소비 효율 1등급으로 전기료 부담 없이 에너지 절약 가능하며 좌우 회전이 가능해서 다양한 방향에서 사용 가능하며 가로, 세로 화면 회전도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보기도 편하고 상하 각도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정말 불편함이 없는 TV예요.
Nice.
수납 선반 기본 탑재로 부가기기 정리까지 한번에, 하단 원형 받침대 디자인으로 안정성과 공간 활용도 모두 잡은 구성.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대형 화면에 이 정도 가격이면 더함 삼탠바이미 안 살 이유가 있을까요?